안녕하세요, 토끼왕자입니다. 오늘은 솔라나 NFT 프로젝트 찾는 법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지난달에 문버드를 몰라서 우리는 통수를 맞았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에 오케이베어스를 몰라서 또 통수를 맞았습니다. 열심히 텔방에서 온갖 활의 이벤트를 참여했지만 진짜 돈 벌어주는 프로젝트는 우리에게 숨겨졌습니다. 그래서 시작한 게 엑셀의 등급표와 온갖 정보를 넣고 매일같이 활의를 노리는 거였는데, 이 엑셀만으로도 제이의 오케이베어스 트리플을 찾을 수 있다는 걸 혹시 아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먼저 오케이베어스 찾는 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올려드렸던 엑셀에 보시면 사이트란 시트가 있고, 거기에 보시면 민팅 정보와 순위를 알려주는 사이트를 이렇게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여기에 들어가 보시면 이 사이트 들어가면 앞으로 진행 예정인 프로젝트들의 점수가 나옵니다. 물론 백 퍼센트 정확한 건 아닙니다. 하이프라는 게 부풀려지는 게 이기 마련이기 때문에 여기서 점수가 높다고 해서 반드시 어, 대박을 치는 그런 프로젝트인 것은 아니고요. 하지만 적어도 관심을 가질 필요는 있는 겁니다. 어, 그리고 저는 여기서 트리플을 찾아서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이것도 참고로 제 엑셀표에 있는 거고요. 그런데 이 방법은 완벽한 방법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대박 엔에프티가 있는지도 몰랐던 과거는 벗어날 수 있지만 여전히 남는 문제가 이런 엔에프티들을 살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솔라나는 보스 쓰지 않는 이상 활의 외에는 엔에프티를 살 수 있는 방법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퍼블릭은 거의 불가능하고요. 그런데 여기 날짜를 보시면 민팅 기한이 거의 다 된 프로젝트들만 올라옵니다. 이걸 보고 어떤 프로젝트가 있는지는 알았다고 해도 활의를 따기에는 기간이 촉박한 거죠. 그래서 트리플이 대박난 걸 알면서도 활의를 따지 못했고 몇 번 시도했지만 활의는 다 떨어졌었던 거고요. 퍼블릭은 당연히 실패를 했던 거고 남들이 돈 버는 걸 우리는 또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생각한 방법이 바로 이 방법입니다. 이게 트리플이죠. 엑셀에 진작부터 넣어둔 사이트인데 여기 보시면 오케이베어스라 되어 있는데 이 사이트에 들어가게 되면 우리는 앞에 방법보다도 좀 더 빠르게 프로젝트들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어, 점수는 안 매겨져 있겠지만 그거는 우리가 이제 하이프를 따로 분석을 해봐야 되겠죠. 어, 여기를 가서 upcoming 프로젝트를 날짜 순으로 보는 겁니다. 방법 되게 간단합니다. 대신에 기한은 일주일 이상 남은 걸로 봐야 되겠죠. 왜냐하면 적어도 일주일 이상은 기간이 있어야지만 우리가 여유있게 활의 이벤트에 두세 번이라도 참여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어, 그래야지 그나마 활의 딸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고요. 그래서, 어, 여기 들어가셔서 지금 날짜 기준으로 일주일 이상 남아있는 것들을 찾아보는 겁니다. 물론 이렇게 하면 봐야 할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것도 일부만 캡처를 한 거고요.
어, 그래서 저는 하이프가 그나마 좋아 보이는 것들을 기준으로 정해봤습니다. 예를 들어서 며칠 안 남은 건데 만도 안 되는 것보다는 며칠 안 남았는데 이만이 넘어가는 이런 것들이 그나마 살펴볼 가치가 있는 거겠죠. 그러니까 민팅 날짜가 거의 다 돼가는데 하이프가 너무 낮다, 트위터 팔로워가 뭐 만도 안 된다 그러면 어, 제끼는 게 맞는 것 같고, 최소 이만 정도는 되는 것을 어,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물론 민팅 날짜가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면 그건 더 좋은 거겠죠. 그만큼 더 시간 여유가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좀 더 내려가 보시면 이렇게 티비에이로 돼 있어서 날짜가 정해지지 않은 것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 프로젝트는 어, 티비에이, 그러니까 날짜가 정해지지 않은 데다가 하이프도 좋아 보이고, 그러니까 날짜가 정해지지 않아서 여유가 많은데 벌써 오만이 넘어갑니다. 앞에 거는 날짜가 유월 일일 정해져서 이만이 되는데 이거는 벌써 날짜가 정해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오만이 넘어가는 거죠. 따라서 이게 또 하이프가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더군다나 이거는 일 점 오 솔로 가격이 너무 싼 것도 아닙니다. 예를 보면 영 솔도 있고 뭐 영 점 몇 솔도 있는데 그건 너무 가격이 싸 보이고, 왜냐하면 너무 좋은 프로젝트라고 한다면 가격이 지나치게 쌀 이유는 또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느 정도 가격이 있으면서 날짜도 정해지지 않고 하이프가 있는 이런 것도 노려볼 필요가 있다고 저는 어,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기까지 챙겨본다면 제이 오케이베어스 트리핀을 찾는 방법 어느 정도 수준까지는 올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알파방에 들어가 있다 그러면 이런 알파방에 들어가 있다면 이런 프로젝트들을 좀 더 빠르게 알 수 있을 거고 좀 더 구체적으로 알 수 있겠죠. 어떤 프로젝트가 좋다 나쁘다 이런 것을 하이프를 추정할 게 아니라 하-, 알파방에서 따로 정보를 모아줄 겁니다. 그리고 활이 같은 것도 더 많이 따오겠죠. 자기들 방에 많이 뿌리겠죠. 하지만 우리가 알파방에 들어가지 못한다면 그나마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첫 번째 방법과 두 번째 방법이 그나마 현실적인 방법이 아닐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첫 번째 방법 같은 경우는 어, 너무 촉박하게 알게 된다는 단점이 있는 반면에 점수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공신력 있는 사이트에서 점수를 정해놨기 때문에 그나마 어느 정도는 믿을 수 있다라는 걸로 어, 장점을 갖고 가고 있고, 두 번째 방법 같은 경우는 어, 점수는 정해져 있지 않지만 대신에 좀 더 여유 있게 일주일 이상의 시간을 가지면서 어떨 때는 뭐 한 달 정도 여유를 가지면서 프로젝트에 찬찬히 어, 참여해서 활을 딸 수 있는 여유를 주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일 번과 이 번의 방법으로 이제 틈틈이 솔라나 프로젝트들을 추가로 계속 찾아볼 생각이고, 유월 등급표가 나오게 되면 엑셀을 업데이트해 드릴 건데, 그때는 제가 등급표 시트와는 별도로 이런 식으로 어, 정리한 프로젝트를 모아두는 시트를 따로 만들어서 여러분들께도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등급표 시트에서는 하이프 좋은 이더리움 프로젝트를 찾아볼 수가 있는 거고, 어, 별도로 만들어진 시트에서는 솔라나 위주로 하이프가 좋아 보이는 기대작들을 챙겨볼 수 있는 겁니다.
어, 거기에는 제가 뭐 애니모카나 바이낸스 같은 것에서 알게 된 프로젝트들도 추가로 넣겠습니다. 등급표는 넣지 않지만 어, 별도 시트에는 그런 어, backer들이 추천하거나 backer들이 참여한 프로젝트들도 같이 넣어서 좀 더 완벽하게 우리가 프로젝트들을 참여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조치를 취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계속해서 고민해 나갈 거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토끼왕자였고 이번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성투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